네, 오늘 8월 4일 저는 파주에 왔습니다. 우리 스튜디오 끼에 왔는데요. 우리 단색화 2세대 최고 주자 김태호 선생님 전시가 스튜디오 끼에서 열려서 제가 이렇게 <laughs> 지금 달려왔습니다. 우리 사실 스튜디오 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배우 이광기 선생님이 운영하는 곳인데요. 만나서 이야기 잠깐 나눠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네, 우리 이 선생님이 미술 컬렉터로 이렇게 좀 알게 됐는데요. 미술에 대한 어떤 인연이라고 해야 될까?
네.
미술과의 어떤 만남, 이 얘기도 잠깐 좀 해주시죠.
일단 제가 미술을 접한 것은 어릴 때부터 미술을 제가 좋아했었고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었지만 제 안에 있던 그 잠재된 그 미술에 대한 그 사랑이 살면서 현실과 부딪히면서 사실 잊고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제가 드라마 태조왕건 2000년도죠. 태조왕건을 하면서 연출자인 우리 김종성 감독님께서 이 동양화에 심취해 계셨었습니다. 그리고 풍란, 그리고 보이차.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감독님과 임사동을 오면서 그 임사동에서 동양화를 접하게 되고 그리고 차를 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림을 접하게 됐죠. 그러면서 저는 동양화도 물론 좋아했지만 현대미술이 저하고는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현대미술을 우리 가족들과 하나씩 하나씩 구입을 하고 그 그림을 보면서 항상 집안에 고이 모셔다 놓고 항상 행복을 주는 그 그림이 매력에 제가 빠져들기 시작하면서 시작된 계기가 됐습니다.
이 선생님 컬렉션 작품 중에는 제가 어디 전시해 보니까 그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도 가지고 계셔서 출품된 거를 봤는데요.
네, 네, 네. 네.
또 우리 어떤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에 대한 어떤 구입이라고 할까, 이런 것도 잠깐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그게 이제 오래전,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에, 사실 예전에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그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이었지만, 어느 순간에 그냥 백남준 선생님 전시를 한다 그래서 제가 그 전시장을 갔더니만 그곳에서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옐로우색으로 된 작은 램프를 발견했습니다. 그 램프가 바다를 항해할 때 썼던 그 바다의 배 위에 있던 램프였어요. 그 램프는 결국 빛이잖아요. 그 램프를 보면서 거기에 나오는 그 백남준 선생님의 그 미디어 작업을 보면서 그 램프의 굴곡진 면에서 그 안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뭔가가 움직임을 주는 그 모습들이 사실 백남준 선생님 자체도 본인의 그 미디어 아트가 환하진 않았을 거예요. 처음서부터 뭔가 흐릿하고 그리고 바다에 황량한 그 바닷가에 혼자 외로이 떠다니면서 파도와 부딪히고 풍파와 부딪히고 그러면서 본인만의 그 개척했던 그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 이 램프에 투영이 돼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하면서 또 그 안에 또 저까지 또 투영이 되더라고요.
네.
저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운 풍파와 그것을 잘 이겨낸 백남준 선생님과 나의 모습과 좀 뭔가 일맥상통하는 느낌? 그래서 아, 이 작품은 딱 내 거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작품을 제가 컬렉션하게 된 계기가 됐죠.
이 파주의 스튜디오 끼 여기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스튜디오 끼는요, 파주 출판 도시 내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2018년도에 건축을 해서 올해로 벌써 이제 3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스튜디오와 그리고 작은 살롱 갤러리로 시작했는데 우리 김태호 선생님을 초대하는 계기가 돼서 저희 리뉴얼을 다해서 이제는 스튜디오 끼 기능이 아니라 갤러리 스튜디오 끼와 문화예술을 전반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문화복합 공간으로 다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우리 김태호 선생님 전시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많은 작가 중에서 우리 김태호 선생님을 이렇게 초대하게 된 어떤 이런 이유라고 해야 될까요?
네. 사실 김태호 선생님이 출판 단지대로 작업실 터전을 옮겨 오심으로써 이제 인연이 됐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양만기 교수님이 돌아가셨어요.
네.
양만기 교수님이 사실 김태호 선생님을 출판 도시에 끌어들일 수 있는 어떤 동기부여가 되셨는데, 양만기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김태호 선생님께서 너무 외로우신 거예요. 근데 그 외로운 자리를 그냥 저도 이쪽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저녁 먹고 밥 먹고 하다 보면서 선생님의 작품은 제가 그전서부터 알고 있었지만 선생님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선생님이 어떤 내면적인 모습, 내재율의 작품의 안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저는 선생님의 외재율이 아닌 내재율을 바라보면서 선생님에 대한 삶을 좀 보게 됐죠. 근데 그 삶이 정말 사제지간에 대한 관계, 그걸 너무 중요시 생각하고 사람과의 만남을 중요시 생각하고 그리고 본인이 지켜야 될 도리, 근본 이런 것들이 너무 철저하게 관리를 잘 하시는 선생님이시더라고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젊은 친구들, 나를 비롯한 우리 젊은 우리 후대들, 그리고 앞으로 미술을 시작하는 미술 학도들에게도 이런 정신들, 그리고 선생님이 살아오면서 뭔가 균형 잡힌 그 삶의 모습들이 우리 이 시대가 잊고 지나가는 모습들이 아닐까. 그래서 이 전시의 제목도 제가 일부러 내가 본 김태호, 금건본자를 쓰고 그리고 부제로 밸런스라고 한 겁니다. 선생님도 작업이 또 수직과 수평의 또 균형의 미학 아니겠습니까? 그 균형의 미학을 선생님의 작품을 통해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생님이 살아왔던 그 삶을 통해서 오히려 저는 선생님의 삶을 이 전시를 통해서 더 알려드리고 싶고 그 삶을 우리가 좀 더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 내재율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잊고 있던 삶에 대한 밸런스, 그리고 관계에 대한 밸런스, 더 넓게 해서는 공간에 대한 밸런스. 사실 여기에 접경지역입니다. 경기 북부 접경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화예술적으로 좀 불균형을 이루어졌고요. 이 파주 쪽에 많은 예술가들이 모이고 있는데 인프라가 부족해요. 그것은 결국 불균형된 발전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뭔가가 좀 알리는 시작의 하나의 선포를 우리 김태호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선봉대장 역할을 좀 해주셨고, 그게 계기가 돼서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께서 전시를 하게 된 거죠.
네, 이 대표님 말씀 중에서 김태호 선생님에 대한 어떤 성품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 말씀을 참 잘 해주셨는데요. 요새 우리 사회 구조가 그렇지는 못하는데 어떤 선배에 대한 어떤 존경, 또 후배에 대한 사랑, 이것이 저도 그동안 이렇게 봐왔던 김태호 선생님이 그런 부분이 또 우리 화단에서는 굉장히 또 절실해지는 이런 시대에 우리 박서보 선생님이나 하종현 선생님에 대한 어떤 예우라고 할까?
네. 네. 네.
이것이 정말 이렇게 몸에서부터 배어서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거를 저도 많이 <laughs> 느꼈고 했는데 그런 점을 잘 지적해 주셨고, 이번 전시의 주제, 내가 본 김태호 바란스, 너무 이 제목도 주제도 잘 꺼집어냈다, 이 생각을 계속해서 제가 오면서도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또 우리 이광기 대표님이 미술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이 더 전파하고 또 미술계에서 활동, 이런 걸 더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